오늘 전화가 왔다. 모르는 번호다.
고객님의 개인정보가 유출되어서 확인이 필요하니 보안카드 번호를 알려주셔야 합니다.
전화를 끊는다.
오천만 원까지 이 점 오 퍼센트 저금리로 대출이 가능하십니다.
전화를 끊는다.
지금 우리가 최시원이를 납치했단 말이지. 최시원 알지? 그니까 당장 돈을 보내.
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야, 시원아, 너 납치됐대?
에?
시원이 옆에 있거든요.
예, 경찰인데요.
슈주은행인데요.
검찰입니다.
피곤하게 일일이 상대하지 마세요. 의심스러울 땐 그냥 끊어버리세요.
납치 사기범들은 피해자와 자녀의 인적사항을 다 알고 전화하며 범행 전에 자녀에게 수차례 전화나 문자로 욕설을 하여 휴대전화를 끄게 만드는 경우도 있습니다. 평소에 자녀의 학교, 친구, 직장 등 비상연락처를 파악해 두시고 납치 전화를 받으신 경우 당황하지 말고 주변의 도움을 받아 경찰서에 신고하세요. 공공기관 수사기관은 어떠한 경우에도 예금 보호를 해준다며 특정 계좌로 돈을 넣으라고 하거나 비밀번호 등 개인정보를 요구하지 않습니다. 이런 전화를 받으셨다면 우선 전화를 끊고 해당 기관에 문의하세요. 혹시 피해를 당하셨다면 바로 저희에게 신고해 주세요.